구독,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잃을까 말까 책입니다. 동화책입니다. 글은 신현미, 그림 박수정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잃을, 잃을까 말까. 혜성이는 언제나 바, 바빠요. 뭐든지 엄마한테 달려가 말 미주하고 줄 이르거든요. 다시 읽어주겠습니다. 혜성이는 언제나 바빠요. 뭐, 뭐든지 엄마한테 달려가 미주 알고 중 아이를 건드려. 엄마, 엄마, 엄마! 맛있는 밥을 먹을 때도 엄마한테 아르느라 정신이 없어요. 엄마 승우 피망을 골라내요. 엄마 승우가 국을, 국을 흘렸어요. 엄마 승우 얼굴에 밥풀이 묻었어요. 엄마, 엄마, 엄마! 아, 이렇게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기랑 여기는 이렇게 또, 또. 엄마, 엄마, 엄마! 모처럼 친구들이 놀러 와도 엄마한테 아르느라 제대로 놀지 못해요. 엄마 서진이가 책을 똑바로 안 왔어요. 엄마 지윤이가 바퀴를 바, 바꾸래요. 엄마 예나, 예나가 단추를 잘못 채웠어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승우. 놀이터에서 마찬가지예요. 엄마, 사진이가 공을 안 빌려줘요. 엄마, 엠, 아, 엄마, 엄마, 엄마. 놀이터에서 마찬, 마찬가지예요. 엄마, 서진이가 공을 안 빌려줘요. 엄마, 예나가 어떻게를 치고, 치고 갔어요. 엄마, 지윤이가 내 발을 밟았어요.
그런데 요즘 들어, 그런데 요즘 들어 친구들이 좀 이상해요. 제잘되, 제잘되라, 제잘되다고 또 혜성이가 다가지, 다가가면 입을 다물고 하나둘씩 저, 저리로 가버렸어요. 가, 저리로, 저리, 저리로 가버려요. 엄마, 친구들이 저, 저랑 말을 안 해요. 엄마, 친구이, 친구이, 친구이 나만 놔두고 가버렸어요. 모두 너무해. 엄마가 혜성이에게 다정하게 말했어요. 친구, 뭐라? 혼자? 다, 혜성에게 다정 말했어요. 다정 말했, 다정하게 말했어요. 친구들이 혜성이를 왜 피할까? 혜성이는 엄마와 함께 친구들이 노는 걸 지켜봤어요. 보았어요. 죄송합니다. 서진이가 자기 치마를 봤어요. 그러자 지아가 울며 말했어요. 서진아, 다음부터 조심해. 예, 예나가 지훈이 모래성을 살짝 망가뜨렸어요. 그러자 지훈이가 말했어요. 얘야, 예나야, 모래성이 망가졌죠. 자, 아, 조심해. 예. 이거 안 보이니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훈이랑 서진이는 그래, 그네를 먼저 타려고 다투었지, 다투었어요. 내가 먼저야? 아니야, 내가 먼저라고. 이제 분명히 둘 다 자기 엄마한테 달려가겠지요. 그런데 정말 이상해요. 아무도 엄마에게 달려가지 않아요.
엄마 참 이상해요. 어, 아무도 엄마한테 이러지 않았어요. 혜성이 뺨이 빨개졌어요. 그리고 이렇게 되었다. 핑크색. 참 예쁘죠? 엄마 참 이상해요. 아무도 엄마한테 이러지 않아요. 않았어요. 혜성이는 뺨이 빨개졌어요. 그래, 바로 그거야. 하지만 위험하거나 친구가 다쳤을 때 어른이 도움이 필요할 때, 때는 꼭 말해야 해. 며칠 뒤 친구들이 놀러왔어요. 신나게 놀다가 승우가 실수로 화분을 깨뜨렸어요. 화분을 깨뜨렸어요. 여기 보이시죠? 깼어요. 혜성이는 엄마한테 달려가려다 머뭇거렸어요. 이건 일러도 되는 건가? 그때 엄마의 말이 생각났어요. 위험하, 위험하거나 친구가 다쳤을 때 어른이 도움이 필요할 때는 꼭 말해야 해. 엄마! 혜영이 엄마한테 달려왔, 말했어요. 엄마 화분이 깨졌어요. 엄마는 화분 조각들을 깨끗이 치운, 치운 다음 혜성이에게 다정하게 말했어요. 말했어요. 혜성아, 알려줘서 고마워. 우리 혜성이 덕분에 아무도 다치지 않았네. 요즘도 혜성이는 가끔 엄마한테 달려가고 해요. 어른이 도움 꼭 필요할 때만요. 엄마, 엄마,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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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세 번. 자, 이제 끝입니다. 오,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책을 읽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안녕. 아.